안녕하세요, 축해입니다. 예, 오늘은 크리스마스 요거 양말 이벤트 50개 한번 까볼게요. 요거 양말 50개 모으는데 여러분 대충 크리스탈 한 1500개 쓴 것 같아요. 50개 모으는데 총 62개 모았죠. 62개인데 한 1500개 썼어요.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런 이벤트죠. 일단 50개 모았으니까 여러분 참는데 힘들었습니다. 요거 찍으려고 50개 한번 까보겠습니다. 예. 일단은 요번에는 부스터가 없어가지고 모아서 까도 괜찮아요. 부스터가 있으면 모아 까면 쉽지 않겠지만 한번 좀 까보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크리스탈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크리스탈이. 에너지 100개. 자, 하나 석. 에너지 20개. 에너지 20개. 아, 상급 정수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아닌 것 같아. 네. 한번 쭉 까보겠습니다. 상급 정수만 안 나오면 좋겠네요. 그 말하니까 지금 연속 3번 나왔죠? 연속 4번 나왔어요. 전설은 뭐 하나도 안 나오네요. 크리스탈이 전설 소환서 나왔어요. 크리스탈이 여러분 100개도 나온다고 하거든요. 100개? 근데요, 에너지 20개만 많이 나오네요. 자, 비담도 나오네요. 비담? 비담 나오면 좋겠네요. 비담. 상급 정수 말고 크리스마스인데 그래서 몇 개 썼나요? 30개 썼네요. 벌써. 모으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데 나오는 데는 금방 금방 까는 건 금방 가네요. 네. 크리스탈 100개도 있다고 하던데 100개도 한번 노려볼까요? 100개? 예, 상급불의 정수, 상급불의 정수. 아, 이거 말고 벌써 11개밖에 안 남았네요. 크리 100개? 크리를 1300개 썼는데 100개는 줘야지. 10개 말고. 자, 몇 개 남았죠? 5개. 자, 크리 100! 자, 상급 정수. 아, 안 돼. 자, 3개 남았죠? 에너지. 크리 100! 네, 상급. 아, 이럴 수가. 예, 크리 100개는 안 나왔어요, 여러분. 요렇게 해서 영상 마칩니다. 모아 까면 안 되겠네요, 여러분. 그냥 까세요. 예, 감사합니다.